대형 full size SUV 차량이며 온 가족이 기분 좋게 여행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공간이 엄청나게 넓고요. 진짜 조용합니다. 엔진은 상당히 깔끔했고요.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 대표 정성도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는데 알선 수수료를 내고 구매를 하신다고요? 이거는 정성중고차에서는 정 떨어지는 일이고 상상도 못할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취등록세, 성능보험료, 매도비 이외의 수수료는 절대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타 유튜브나 다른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 10만 원이라도 무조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량 구매 시에는 최고급 코일 매트와 출고보험까지 무료로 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리프트 띄워주고 차량 점검해주는 거 돈 받지 않습니다. 원하신다면 언제 어디서든 다 해드릴 수가 있는 조건이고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예쁘게 만나보시죠.
장성카 오 장성카.
안녕하세요, 정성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중고차 구매하실 때 이런 생각이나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내 마지막 내연 기관 차다라고 생각하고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5년, 10년 타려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추천해드릴 만한 차량을 가지고 나왔고, 제가 이 차량을 올렸을 때 문의도 상당히 많이 왔던 차량입니다. 오일류만 갈아주면은 20만, 30만 끄떡없이 탄다고 하니까요. 오너평가 후기 들어가 보시면 제 말이 거짓말이 아닐 거라는 거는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파일럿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메이커는 혼다의 브랜드의 파일럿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혼다 하면은 일본 브랜드잖아요. 근데 이 파일럿 차량은 북미를 타겟으로 나왔기 때문에 아메리칸 감성까지도 조금 더 묻어져 나온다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북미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많았던 차량입니다. 일단은 대형 full size SUV 차량이며 일본산 에스컬레이드로 불려지고 있고 팰리세이드보다도 조금 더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옵션이 딸리지도 않습니다. 반자율주행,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옵션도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스펙 불러드릴게요. 파일럿 3.5 사륜 모델이며 2017년 출고됐으며 10만 킬로 주행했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나 누유 전혀 없고 무빵 무칠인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전차주분이 차량 판매 전에 오일류 모두 다 교환해 주셨기 때문에 차량 구매하시고 기름만 넣으면서 조금의 관리만 해주시면은 정말 오래도록 탈 수 있는 차량이니까 걱정 안 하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왜 인기가 많았냐면요, 예전에 얘가 작년, 재작년까지만 하더라도 2000이 무조건 넘어갔던 차량이에요. 근데 2000이 넘어가 버리면은 팰리세이드랑 익스플로러랑 고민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1000만 원 후반, 중후반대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 차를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막상 익스플로러를 보면은 조금 디자인도 노화됐고 생각보다 그렇게 안 끌리거든요. 근데 파일럿은 매물도 많이 없을 뿐더러 이렇게 좋은 매물 구하기가 힘들어서 인기가 더욱더 많다는 점 제가 강조 한번 드리고, 차량 판매 금액은 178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거보다 연식 하나 낮고 2만 킬로 높은 거 1620만 원에도 있는데, 저는 17년식에 10만 킬로 100만 원 정도 차이 난다 하면 이 차량을 선택할 것 같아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전면부부터 차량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가운데에는 혼다를 상징하는 그릴이 있는데 이 마크에 레이더 센서가 달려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라이트나 아래쪽 안개등까지도 너무나 깔끔한 상태고요. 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으며 지금 앞쪽이 상당히 짧아요. 그래서 약간 미니밴 느낌을 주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바로 측면부로 넘어올 건데요. 검정색 차량 구매하실 때 외관을 상당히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왜냐하면 검정색 차량은 관리하기가 힘들다고 하잖아요. 그 이유는 장기스가 많기 때문인데, 장기스도 지금 앞 펜다부터 뒤 펜다까지 그리고 사이드미러 하단부까지 제가 보는데 이 플라스틱 부분에도 장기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타이어 잔여량은 한 50% 정도 남아있으며 휠 컨디션은 생활기스 정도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쪽으로는 roof rack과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는데 파노라마 썬루프가 아니어서 조금 아쉽습니다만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하다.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은 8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2열 공간 바로 설명드릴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공간도 제가 full size SUV라고 했잖아요. 훨씬 더 넓은 공간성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익스플로러는 2열 공간은 괜찮아요. 하지만 3열이 공간이 상당히 좁아서 사실상 5인승 차량이라고 불러야 되는 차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정말 확실한 8인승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2열 독립식 공조 에어컨 그리고 2열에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후면부 바로 만나보시죠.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제가 크게 설명드릴 건 없이 그냥 보통 SUV처럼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으며 3열 공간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3열 공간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으며, 제가 지금 의자를 폈는데 안쪽으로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 가족이 기분 좋게 여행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까지 외관 살펴봤고 1열 들어가서 옵션 설명드릴게요.
장성카 오 장성카.
네, 1열 탑승했습니다. 와, 공간이 엄청나게 넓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으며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 바로 둘러드릴 거고 시동 걸어볼 건데요. 3.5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뭐 시동 걸었을 때 정말 깔끔합니다. 그리고 내 몸에 맞게 포지션을 바로 맞춰주죠. 이지 액세스 기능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바로 만나보시죠. 네, 키로수 10만 21km 주행한 차량이며 가운데 쪽에는 어시스트 기능까지도 표시가 됩니다. 지금 저 배터리 경고등은 차키 배터리가 없다는 경고등입니다. 좌측 하단부 보여드릴 건데요. 연비 주행하시는 분들은 에코 모드 켜놓으시면 연비가 조금 더 좋을 거고요. 차선 이탈 시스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의 기능이 상당히 많습니다. 일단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조향 기능, 좌측 하단부에는 핸들 열선 핸즈프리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 보시면요, 정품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이고요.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공조기 버튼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으며 두 개의 컵홀더, 차키 두 벌 보유 중입니다. 네, 이 차량 수납 공간이 엄청나게 넓어요. 지금 수납 공간 보고 가시고요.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썬루프 작동 확인해 볼게요. 네, 썬루프까지 정상 작동해봤습니다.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해보시죠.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어보시죠. 진짜 조용합니다. 엔진음 상당히 깔끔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전차주분이 오일류 싹 갈아주셨으니까 구매하시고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풀 사이즈 대형 SUV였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아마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심차게 준비 한번 해봤고 원하시는 차량 있으면 문의를 하셔도 되고 www.정성중고차.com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가 나오니까요. 홈페이지 보시고 문의 주셔도 되니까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 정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는 정성중고차. 내 차 살 때 정성중고차. 내 차 팔 때 정성중고차.